공칠일칠 잠언 이십오에서 이십팔 리터 하나님의 음성 일 분 묵상. 샵 매일만나 샵 하나님의 음성 샵 일 분 묵상 샵 잠언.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 같이 담대하니라. 잠언 이십팔 콜론 일. 묵상에 앞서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악인입니까? 아니면 선인, 의인입니까? 정답은 악인이었지만 의인입니다. 죄의 본성상 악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한 악인과 의인 및 복 있는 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면 의인이며 그렇지 않으면 악인입니다. 오늘 본문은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대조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는 자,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한 자로 묘사합니다. 여러분은 쫓아오는 자가 하나 없는데 늘 도망치듯 삶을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가진 것 하나 없는데 이상하리만큼 담대하고 의연하신가요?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때는 늘 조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 내 마음대로 돼도 감사, 그리 아니하셔도 감사가 고백됩니다. 그러나 그 기준이 조금만 바뀌어도 우리의 입술은 불평과 불만이 가득 찹니다. 한번 구원받은 자들은 영원한 천국 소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소망을 이 땅에서도 이뤄가길 원하십니다. 언제든 부르면 가야 하는 인생이지만 이 땅에서 남겨있는 한 소명을 다하며 작은 천국을 이 땅에서 만들어가길 원하십니다. 천국 소망만 바라보며 이 땅에서는 지옥 같은 삶을 산다면 천국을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곤욕스럽고 고통스럽겠습니까? 끝까지 의인이 되는 방법? 일회성으로만 끝나지 않기 위해 매일, 매 순간 모든 환경 속에 성령님을 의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번 고백해볼까요? 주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성령님을 늘 초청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과 함께 담대히 이 땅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한 번의 의인으로만 살지 않게 하시고 매일 주님과 소통하며 눈 감는 그날까지 예수의 자녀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도 작은 천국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주님께 지혜를 구하오니 주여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주님을 의식하는 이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